이 빌립보 4장 6절은 5년 연속 2017년도부터 지금까지 매년마다 우리 한국 성도들이 가장 좋아하는 성경 구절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큰 은혜가 넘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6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누가복음 21장 34절에 이 성도들이 말세에 조심해야 될 것이 세 가지가 나오는데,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에게 임할 것이다. 그러니까 말세가 되어지면 성도들을 유혹하고 죄악 가운데 있는 것이 있는데, 방탕함, 술 취함. 방탕함, 술 취함은 많은 사람이 죄인 줄 알아요. 그런데 생활의 염려가 얼마나 나쁜 죄인가를 성경은 꼬집어서 우리 가운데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의 반대는 불신이 아니라 믿음의 반대는 염려요, 믿음의 반대는 두려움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기도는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해결책이에요. 하나님이 승리자예요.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인이에요. 근데 염려를 내가 갖고 있다는 것은 내가 책임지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해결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해결할 수 없어요. 나의 주인은 내가 아니에요. 나는 그런 능력이 없어요. 주 앞에 맡기고 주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염려가 오면 아하, 염려를 기도의 제목으로 삼고, 염려가 오면 아하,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도하라는 사인이구라는 사실을 알고 그 염려를 기도로 바꿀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6절 말씀은 기도에 관한 성구를 5가지로 똑같은 메시지를 반복적으로 기도해라, 간구해라, 구하라, 감사해라, 아뢰라, 똑같은 기도하는 내용인데 이거를 다른 말로 5가지로 표현하고 있어. 무슨 말이에요? 기도를 끝까지 하고 집중적으로 하고 놓치지 말 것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염려가 있어도 여러분, 맡길 분이 있다는 것, 하나님의 손이 있다는 것 기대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염려하지 않고 기도하면 7절 말씀에 어떤 선물이 우리에게 주어지나? 이런 선물이 주어집니다. 시작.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오늘 7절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할렐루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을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천국이 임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염려 마음 아니에요?
여러분, 마음 빼앗기면 다 빼앗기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 빼앗기면 다 빼앗기는 거예요. 마음 빼앗기면 여러분 다 끝나는 거예요. 하지만 염려하지 않고 내가 기도와 감사로 주 앞에 나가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지켜주시고 생각을 지켜주시면 승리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그 놀라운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여러분의 마음을, 생각을 다스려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